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다뤄볼 건 바로 이 테이블이라는 건데요. 테이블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행과 열로 데이터를 표현하는 하나의 클래스라고 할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엔 이렇게 웹사이트 확장하기까지 한번 다뤄봤는데요. 이번 시간엔 이제 확장된 웹사이트 중에서 이제 한 개를 골라가지고 거기에 있는 어떠한 페이지에 이제 테이블을 하나 넣어서 이제 웹 디자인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바로 이번 시간에 다뤄볼 내용은 이 테이블이라는 건데요. 테이블은 흔히 정보를 더 효율적으로 행과 열로 나누어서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고요. 부트스트랩의 테이블 클래스를 이용하면 예쁜 디자인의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테이블 클래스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의 게시판에서 게시글을 보여주기 위해 넣는 형태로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행과 열로 구성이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테이블을 이용한 하나의 예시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떠한 보고서나 어떠한 게시판의 게시글 같은 것들을 작성할 때 이런 형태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부트스트랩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번 테이블을 구현해 볼 건데요. 자, 한번 이렇게 지난 시간에 작업했던 내용을 한번 실행해 보시고 이렇게 각각의 사이트에 잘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한번 이번 시간에 이 강사진 페이지에 한번 테이블을 넣어가지고 어떠한 정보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Sublime Text를 실행한 이후에 이 강사진 instructor.html 파일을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 줄게요. 이 내비게이션 아래쪽에 정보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div 클래스 한 다음에 컨테이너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달아주신 다음에 이제 이 안에 하나의 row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나의 열이란 걸 알려주도록 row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div 클래스 한 다음에 이렇게 총 12만큼, 즉 한 개의 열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안에 이렇게 div 클래스로 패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panel primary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 이제 panel primary 안에는 패널 heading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렇게 heading을 만들어 주시고요. H3로 조금 큰 글씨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nel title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닫아 주시고 이 안에 span으로 glyph icon을 하나 넣어 줄게요. 이런 식으로 태그라는 하나의 아이콘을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띄워 주신 다음에 나동빈 강사라고 한번 제 이름을 넣어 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각자 자신이 원하는 형태로 강사 이름을 하나 넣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런 식으로 패널 한 다음에 body를 만들어 줄게요. 이제 이렇게 머리 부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몸통 부분 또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나의 미디어를 넣어 주겠습니다. media left를 넣어서 왼쪽에 하나의 그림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하나의 a 태그를 만들어서 링크를 가르쳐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임의적으로 한번 사용해 볼 developer 1이라는 하나의 정사각형 이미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이미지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media object로 이렇게 소스 코드로 images 폴더 안에 있는 방금 전에 제가 넣었던 developer1.jpg 파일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alt 한 다음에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개발자 이미지라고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이런 식으로 div 클래스 하나 더 만들어 주신 다음에 미디어 한 다음에 이렇게 body를 넣어 줄게요. 이렇게 넣어 준 다음에 h4 태그를 하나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미디어 heading 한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동빈이라고 넣어 줄게요. 그 다음 이렇게 닫아 주시고 이렇게 br 태그를 하나 넣어서 한 칸 띄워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에는 해당 강사에 대한 설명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해줄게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딱 한 줄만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패널 body 부분 아래쪽에 다음의 태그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바로 사용되는 게 테이블인데요. 이렇게 테이블 클래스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먼저 테이블 헤드를 지정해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tr을 넣어서 하나의 열을 알려줍니다. 닫아주시고요. 닫아주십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첫 번째 열에는 다음과 같이 바로 각각의 속성들을 지칭하는 하나의 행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전 이렇게 강사명, 강의 번호, 강의 제목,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강의 날짜까지 한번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4개의 속성을 지칭해 주시고요. 이제 아래부터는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tr 태그를 또 넣어가지고 이렇게 각각 하나의 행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td로 한 다음에 제 이름을 넣어주고 이렇게 각각의 강의 번호들을 한번 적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한번 이런 식으로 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강의 같은 경우는 바로 C 언어 기초 프로그래밍 강좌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lecture.html 파일에 이렇게 lecture name으로 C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적어주는 이유는 지난 시간에 웹사이트의 확장 부분을 공부할 때 다뤄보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이렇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타 같은 건 잘 잡아주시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이제 한번 이렇게 태그를 달아주도록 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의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임의적으로 하나의 날짜를 넣어 보았고요. 이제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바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주고 이게 번호 또한 바꿔주시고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다 바꾸어서 적절하게 넣어줄게요. 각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을 행마다 정리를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임의적으로 그냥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한번 넣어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정리하시면 더 좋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구성을 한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 바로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하나의 강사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되게 체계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보기에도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소개에서 강사진으로 넘어왔을 때 어떠한 강사들이 이제 코딩부스터에서 일을 하는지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할 수 있는 페이지를 테이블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의 강의에 들어가서 강의를 들을 수도 있도록 이렇게 lecture name이란 매개 변수로 이렇게 각각 강의 이름을 지정을 해 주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작성을 해 보았고요. 이번 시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패널 안에 테이블 태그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테이블을 어떻게 구성하고 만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렇게 테이블을 이용하면 각각의 속성에 따른 행과 열의 구성으로 정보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각각의 행마다 데이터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열마다 강의 번호, 강의 제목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잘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제 실제로 이런 테이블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게시판이나 이런 식으로 어떠한 목록을 보여줄 때 아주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웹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